안녕하세요. 포트리 성도 여러분. 포트리 교회 행복한 안식일 라디오의 조혜령입니다. 다 같이 묵상하시고 안식일 라디오 시작하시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 포트리 성도 여러분 무사히 잘 지내셨는지요? 이천이십이 년 이민의 안식일 라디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작년 말쯤 그런 생각이 문득 떠올랐더랬습니다. 하나님의 사업은 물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겠지만 우리 포트리 교회가 이제는 신앙적으로 뿐만 아니라 수적으로도 부흥을 했음 하는 그런 생각 말이지요. 오늘은 앤드류스 대학 Pioneer Memorial Church에서 Member Engagement Coordinator로 계시는 하옥경 사모님 모시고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 하옥경 사모님은 조 교수, 어, 목사님의 사모님으로서 삼육대에서 영문학을 전공하시고 앤드류스 대학에서 religion으로 석사를 하셨는데요. 하옥경 사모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조혜령 집사님 <laughs> 반갑고요. 그리고 우리 모든 포트리 성도 여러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어, 또 이렇게 저희 포트리 안식일 학교에서 귀한 시간 나눠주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선 Pioneer Memorial Church에서의 그런 전반적인 운영, 교인들 관리 등등의 부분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저희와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네. <laughs> 아, 이런 기회로 또, 어, 주님의 그 사업이 다른 교회에서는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조금 나눌 수 있게 해주신 이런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laughs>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어, Pioneer Memorial Church는 어, 그 미시간에 있는 우리 앤드류스 대학교의 안에 있는 대학교예요. 그래서 다른 좀 지역, 어, 한인교회들과 약간 또 다른 미국에 있는 재림교회들과 약간 좀 다른 특성이 있어요. 어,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 학생들 때문에 이 주위에 또 이 재림교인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어, 여기에 재림교인들도 많고 재림교회들도 많고요. 그 중에 하나인데, 어, 교인 수가 한 삼천여 명이 됩니다.
오, 와우.
네.
그래서 좀 예.
가보긴 가봤는데 삼천 명이나 되는지 그거를 realize 못한 것 같아요. 와우.
네. 저도 일하기 전에는 이렇게 많은지 몰랐는데요.
아,
어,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어, 그런 다른 지역교회에서 이제 어, 이렇게 봉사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어, 평신도나 집사님들이나 장로님들께서 자원해서 하시는 일들을 어, 교회가 크다 보니까 어, 직원이 또 교회에서 일하는 직원이 또 많게 되, 됩니다.
너무 많, 어, 수적으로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봉사로서는 거의 감당을 못할 정도로 그 풀타임으로 완전히 매달려 있어야 되겠네요.
네.
와우.
네, 그래서 이제 교회에 무슨 직원이 필요한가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크고 또 대학의 안에 있는 교회이다 보니까 아, 그런 필요가 이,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재무님도 저희는 직원이 있습니다. 풀타임으로. 예.
아.
그래서 그 직원들 중에 제가 한 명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게 제가 하는 일이 무슨 일인가 저도 제 그 이제 제가 이런 일을 한다고 하면은 모두 물어보세요. 도대체 그게 무슨 일이냐고요. 그런데 이제 어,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는 어, 이렇게 교회에서 좀 이렇게 봉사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 그런 자원봉사자들을 어, 이 교회에서 이렇게 잘 봉사하실 수 있도록 교회와 또 여기 있는 목회자들과 연결시켜주는 그런 다리 같은 연결고리 같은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예, 그런 연결 같은 것도 그러면 누군가 그 밖에서 이렇게 연락이 오는지 그렇게 그런 그런 것도 되게 궁금하고 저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주로 어, 우리 교인, 이미 교인이 되신 분들도 어, 봉사하고 싶다 그러면 저에게 연락을 하시고요. 뭐 전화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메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 또 여기에 뭐 처음에 선, 손님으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기 교인은 아니신데 이렇게 정기적으로 교회 출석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또 요새는 이제 그, 어, 교회 예배가 방송으로 나가다 보니까 뭐 미국의 다른 지역이나 세계 전, 이렇게 전체에서 이렇게 세계 여러 곳에서도 이메일로 아, 거기에 이렇게 봉사하고 싶다 이렇게 이메일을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또 궁금한 건 그분들이 봉사를 오퍼했을 때 어떠한 봉사를 어떤 여- 부분에서 이렇게 봉사 이런 내용들이 또 오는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한데요.
음, 네. 예, 저희 교회에 이제 그 홈페이지를 보시면 어, 좀 이렇게 봉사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를 누르세요 뭐 그런 게 있어요. 거기를 누르면 어, 우리 교회에 있는 사역들이 쫙 나와요.
음.
예를 들어서 뭐 뭐 집사로 봉사를 하고 싶다든지 여성 선교부 아니면은 어 이렇게 교인분들이신데 연로하시고 아프셔서 이제 집에만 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을 방문하고 싶다든지 여러 가지 사역이 이렇게 쫙 떠요. 그럼 거기에서 이렇게 클릭을 하고 내가 여기서 하고 싶다 그러고 그거를 딱 온라인으로 보내면 그게 다 저한테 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것을 받아서 이제 이분들이 그 사역에 자원봉사하실 수 있는지 예, 예, 그런 절차가 있거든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분들이 이제 하실 준비가 되었다 그러면 그 해당 사역에 있는 그 지도자분들, 그러니까 이제 사역 지도자분들에게 연결을 시켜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아, 거의 그러면 교회 그런 봉사하는 여러 직분들을 비롯해, 비롯해서 여러 교회 사업들 이런 것들이 제가 저는 작은 교회만 있어 나서 그냥 yearly 이렇게 부탁을 받는 제가 volunteer를 하는 하는 그런 의미보다는 아 이렇게 봉- 봉사해 주실 수 있- 있으신지 이렇게 그런 식으로 저는 교회가 항상 운영되는 건 줄 알았거든요.
지금. 네. 어, 그런 면도 분명히 있죠. 저희가 교회가 크고, 어, 교인분들이 많고 출석하신 분들이 많다고 해서 그분들이 모두 자원하시는 건 사실 아니에요. 그러면 제일 좋지만, 그래서 저희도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봉사하시는 분들을, 자, 그 마음을 <laughs> 여시고 이 자원해서 봉사해 주세요.
음,
그런 프로모션을 교회 그 예배 사회 중간중간에서도 많이 하고요.
음.
특히 이제 그 선거위원회 이제 때가 오면 이제 많이 필요하잖아요. 여러 사역에서 자원봉사자들 필요하니까 어, 많이 대대적으로 좀 호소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예를 들어서 그 교회 직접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요즘은 웹사이트가 온라인으로 방송이 나가고 그러기 때문에 뭐 다 멀리 있는 곳에서도 이렇게 연락이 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뭐 그럴 경우에는 어떤 부분에 그런 그런 봉사 이런 쪽에 해당되는 걸까요?
음.
그런 분들은 연락이 왔을 때 주로.
그러니까는 어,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소그룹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 소그룹을 여기서는 이제 그로우 그룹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같이 성장하자는 의미인 것 같아요.
음,
어, 그런 거에 이제 계속 그로우 그룹을 하, 어, 이끌 사람이 필요합니다. 아니면 멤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거를 보시고, 그래도 이제 목사님들이 설교가 끝나시면은 이런 무슨 키워드를 이제 설교 끝, 끝날 쯤에 말씀하세요.
음.
아, 여기에 뭐 이제 개인적으로 결심하신 분들은 이 키워드를 어, 핸드폰에 문자로 보내시면 저희가 이게 갑니다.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그거 받으면은 이제 그 설교에 맞춰서 어, 제가 이런 결심을 하겠습니다. 이런 거를 이, 이분들이 이렇게 그 클릭을 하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나오는 게 제가 어디에 봉사하고 싶습니다. 그런 게 거기도 나와요.
음.
그러면은 그분들이 그냥 그 이제 결심을 하려고 들어갔다가 어 맞아, 나 이거 봉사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클릭을 해서 그거를 보내면 이제 그게 어 또 저와 또 다른 직원들한테 쫙 가요.
아, 그러니까 거의 지금 제가 생각한 건데, <laughs> 뭐 이런 거를, 그러니까 무슨 방송, 티비 이런 걸 비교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그, 그 audience들의 의견을 모을 때 그, 아, 이게 그 컨퍼런스를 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each individual이 다들 이렇게 무슨 디바이스가 있어가지고 자기 의견을 보내고, 근데 그것들을 교인들이 그렇게 하신다는 건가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도 어 사실 코로, 코비드 이전에는 어 그런 걸 이제 오신, 교회 오신 분들만 그런 결심서를 이렇게 카드로 만들어서 나눠드리고 그걸 다시 걷어가지고 막 이렇게 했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코비드 때문에 교인들이 못 나오시고 그러니까, 그리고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니까 그거를 저희가 이제 그 소프트웨어를 구입을 해서 이걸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디에 계시든지 방송을 보시고 특, 그리고 방, 방송으로 보시지 않더라도 그 자리에 있으시더라도 바로 다 요새는 핸드폰이 있으시잖아요.
음,
그거를 들어서, 근데 이렇게 연세 있으신 분들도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다들
네, 그래서 거기에 뭐 자기는 연령대가 몇, 몇 대다 몇 대다 그런 것도 하실 수 있거든요.
음,
그렇게 해가지고 바로바로 거기에서 결심이 섰을 때 하실 수 있도록 했던 게 굉장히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아 그렇구나.
네.
저는 교회가 얼마나 큰지 모르는 상황에서
<laughs> 저도 이런 교회는 처음입니다. <laughs>
어, 모르는 상황에서 아니 얼마나 이렇게, 이렇게 정말 volunteer 하는 분들이 막 그게 어떻게 그런 포지션이 필요를 할까 정말 궁금했는데 아 그러니까 참 그럼 연락 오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있으시겠네요.
네네. 예. 그리고 이제 뭐 그것뿐만 아니라 그 이제 그 문자를 보내실 때 거기에 그런 거가 다 들어가 있어요. 저는 성경 공부를 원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요. 그러니까는 그분들이 한번 들어갔을 때 그 하실 수 있는 모든 것을 집약해 가지고 거기다가 다 이렇게 넣어서 한 번에 그분들의 그 기억이 떠나지 않을 때 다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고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제가 하는 가장 중요한 임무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어떤 게 있냐면, 어, 교회가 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제 저희 교회도 좀 나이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돌아가실 때 있잖아요. 이분 돌아가셨다, 저분 돌아가셨다 그러면 교회에 전화가 오면 저, 다 제가 저에게 와요.
음.
그러면은 만약에 이 교인분이 돌아가시면 이제 어, 장례식 그 어디에서 하실지부터 뭐 굉장히 그 세부 사항이 많잖아요. 그거를 제가 다 도와드려요.
아,
그리고 그 이제 목회 여기 교회 목회자들이나 그 교회 지도자들한테 제가 이메일을 다 보내요. 이분이 언제 언, 어디서 이렇게 돌아가셨습니다. 자녀분들은 누구시고 어, 만약에 장례식을 하시면 장례식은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거기까지 제가 해드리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봉헌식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봉헌식에 선물부터 증서부터 <laughs> 그런 것까지 제가 다 하고요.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어, 침례식이다 그러면은 어, 이제 그 침례탕 거기 이제 예약하고요. 그 교회 안에요.
음,
그 다음에 어, 이제 집사님한테 연- 연락드려서 침례탕에 물 해주세요.
음,
거기서부터 이제 그리고 침례 받으실 분들 가족분들한테 연락드리고 이제 침례 주실 분 목사님께 연락드리고 그런 모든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돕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 부분의 그 coordination을 하고 계시네요. 와, 음, 한 부분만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 부분이어서 정말 어 그냥 그, 그 숫자가 작았을 때는 뭐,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그, 그 교인 수가 많은 상황에서는 참 중요한 일로서 정말 그 책임을 가지고서 한 분이 그러니까 그 해주셔야 되는 그런 필요가 이제 왜 그런 게 필요한지를 참 제가 알게 되는데 혹시 저희 포트리 교회 성도님들에게 또 마지막으로 어, 또 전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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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교회가 크고 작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이제 이 일로 어, 일을 한 지 한 삼 년이 다 돼가는데요. 제가 일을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것이 이 교회 교인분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소중하시고 그리고 그분들이 정말 아무 그런 것도 없이 뭐, 예, 무슨 뭘 받는 이런 것도 없이 오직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마음 하나만으로 이렇게 자원하시는 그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 제가 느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을 저는 포트리 교회에 <laughs> 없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어, 지금 우리 포트리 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그럼 지금 지금처럼 그런 자원하시는 마음으로 하시는 그 마음을, 어, 어쩔 때는 좀 <laughs> 쉽진 않지만, 어, 계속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포트리 교회를 더 크게 축복하시지 않을까요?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옥경 사모님 오늘 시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예, 안식일 라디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 포트리 교회가 지금은 작지만 앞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더 많은 영혼들이 함께해서 육적으로 영적으로 아주 가득 넘치게 되는 올 한 해 그리고 앞으로가 되기를 바라보면서 어, 오늘 안식일 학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어, 안식일 학교 특강은 우리 하옥경 사모님이 어, 어, 좋아하시는, 어, Amazing Grace, 자비로운 주 하나님, 어, 들려드리면서, 어, 안식일 시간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포트리 성도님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한 안식일, 어, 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행복한 안식일 되세요.
네.